자, 지금부터 카이방송국 매니저이자 열혈팬인 게임 중단의 아이디인데 한번 펫작으로 펫작할 건데요. 지금부터 한번 폭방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있어요. 자, 하나가 열세 개고 햄먹이 열세 개, 열세 개입니다. 세 개씩 있어. 일단은 볼까보다 한번 볼게요, 한 번씩. 이거는 하면 안 될 것 같고, 명중강 방어력 중인데 어차피 이거는 루트펫이니까 펫작 하면 아깝고요. 얘는 크리티컬 약이고 이동속도 중, 중, 어, 드래곤 다 썩었어 그냥. 오, 이거 좋다. 여기 이거 이거 검은 고양이 어때요? 이거 검은 고양이에다가 삼 등급만 빼면은 바로 할 수 있겠는데. 이거 검은 고양이는 삼 등급, 이 등급은 쓸만하니까 이 등급 냅두고 삼 등급부터 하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어 이거 아니면은 드래곤에 있는 드래곤은 효과 두 개씩 빼야 돼. 얘 두 개 빼고 두 개 빼야 되고, 얘 두 개 빼야 되고, 얘 두 개 빼야 돼. 얘네 다 두 개 빼야지. 두 개씩 빼야 돼. 얘네 두 개씩 빼야 돼. 펫작을 하려면은 불도는 쓸, 네가 쓰고 싶어 하는 거니까 냅두는데, 검은 고양이랑 아니 페가수스 얘랑 얘네 세, 네 마리는 두 개 빼야 되고, 얘는 방어력 있는데, 근데 골팔에다가 이거 이거에다가 러구 끼고 어? 하면은 방어력 꽤 셀 건데 이거. 야, 일단은 야 근데 리벤지맹 안 좋아 이제. 리벤지맹 하향했어. 리벤지맹 원래 터지면 막 바로 터졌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시 그 하향시켜가지고 또 이제 엄청 느려. 누가 누구나 피할 수가 있어 이제 이거를. 근데 뭐 안, 안 한다니까. 일단은 검은 고양이로 갑시다. 그러면은 검은 고양이한테 일반 먹이를 주고요. 자, 가자. 일단은 하락, 하락 해주자. 아, 비, 이 차 번호, 이 차 번호. 이 차 번호 알려주세요. 이 차 비밀번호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자. 일단은 이걸로 해볼까? 가자. 재장전시 단축 강의입니다. 어떠니까 어느 정도 어때요? 오, 재장전 하나쯤 더, 더 좋, 좋지 않나요? 캡처, 캡처 같은 경우는 이거 끼면 좋, 쓸만한데. 이거 이 정도면 썩 좋진 않지만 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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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아, 보통 아닙니까? 어때요? 이 정도면 어때요? 어떻습니까? 평타라고 하시는데 썩 좋진 않나요? 일단 이 정도 평타긴 한데 바로 이번엔 드래곤 하나 드래곤 합시다. 이번에는 이번엔 드래곤에다가 먹이 하나 주고요. 살, 살려 내주, 내, 내고 그리고 화락 두 개 하겠습니다. 이 두 개 쓰레기예요. 자, 하락 한 개, 두 개. 자, 갑니다. 이번에는 이걸로 다시 한번 일반 팬먹이로 삼, 이, 일, 뿅! 예, 버립시다. 자, 바로 고급 팬먹이 먹여줍시다. 명중, 오! 클래스! 명중 개 좋은데, 이거. 명중, 명강 좋은데? 야, 클래스. 찌렸어. 명강, 야, 명강 찌른다. 명강이 왜 좋냐면은, 스나이퍼 할 때 슈팅스타다 끼면 사기예요, 노중에. 게다가, 뭐, 부부 같은 것도 좋아요. 아, 대박. 오늘 펫작 벌써 본전 뽑았다, 하나, 벌써. 바로 뽑, 가자. 에헤이, 이거 강, 강의만 쓸만한데, 이거. 체력 증가 강의만 쓸만한데, 중은 별로고요. 자, 바로 계속해서, 삼, 이, 일, 뿅! 오, 오가 아니야. <laughs> 크리티컬 확률 증가인 줄 알았네, 싫어. 망할, 방어, 진짜. 방어 썩었어. 방어 너무, 방어 필요 없어. 자, 갑니다. 삼, 이, 일. 오케이, 버블 탈출 시 회복량 증가? 강은 잘 뜨는데, 탈출 시 회복 증가라. 이거는, 이거는 버블을 잘 되는 사람이 이기면 좋을 것 같아요. 버려. 고스 체인지 주는 게 필요 없죠. 버립시다. 자, 다시 한번 뿅! 회복 사정거리 증가 중 님이. 자, 갑니다. 바로. 오, oh my god. 약 필요 없고요. 약 필요, 필요, 필요 없어요. 삼, 이, 일, 뿅! 아하, 필요 없고요. 버리고요. 뿅! 헉! 와! 복방어? 와! 복방어! 와, 복방어 뽑았다! 복방어 뽑았어! 난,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복방어 뽑았어! 복방어 뽑았어, 헐.
와, 지렸다. 폭방어 뽑았습니다. 와, 폭방어 클래스 오진다. 야, 폭방어가, 폭방어, 와. 폭방어. 폭방어, 와. 폭방어가, 바늘, 뭐지? 진짜 슈알백, 슈알백급으로 엄청 좋은 거야. 엄청 좋은데, 덜덜. 야, 폭방어 뽑았습니다, 결국에. 폭방어 뽑았습니다, 여러분. 와, 폭방어 뽑았어요. 폭방어 뽑았어, 폭방어. 와, 폭방어 지렸다. 폭방어 오진다. 야, 리스폰 때마다 물폭탄 한번 방어. 자, 바늘 사만 원치인데. 누구는 이십만 원으로, 누구는 이십사만 원 이상에서 뽑았는데, 누구는 사만 원에 뽑았습니다. 누구는 이십만 원에 뽑았는데, 누구는 사만 원에 뽑았어요. 클래스입니다. 리을, 리을, 끼형님이, 리을, 리을, 쌍기형님은, 어? 이십만 원 써가지고 겨우 리스폰아, 이거, 이 폭방 뽑았구만. 누구는 사만 원 미만에 폭방 뽑았습니다. 역시 클래스 오집니다. 타 비제이 중에서 사만 원 최초로, 비제이 중에서 최초로 사만 원 만에, 어? 폭방 뽑은 사람. 비제이들은 대부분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뽑잖아요. 근데 비, 저는요, 다른 비제이에 비해서 단 사만 원 만에, 사만 원이면 진짜, 어? 엄청 적은 건데요, 이 정도면. 게다가 오늘 펫장을 엄청 잘 뽑았던 게, 명강, 사만 원으로 명강, 리스폰 방어, 그리고 방어력 강어, 그리고 재장전 시간 단축 강화. 이 정도면 대박이다. 찔렀다, 찔렀어. 벌써 다 하나 뽑았다, 본전 뽑았다, 오늘 펫작. 폭, 명강에다가 리스폰 방어, 폭방어까지 있다니. 와, 대박이다. 이번에는 뭐하지? 여기서 뭐 해도 상관없네. 다 별로 안 좋아서. 다쿨프가 그나마 멋지니까 다쿨프, 다쿨프나 해야겠네. 다쿨프 해보자, 한번. 다쿨프. 다쿨프를 하향해주고. 이걸로 편, 일반 편먹으로 해도 되겠는데, 이거? 자, 하자. 일반 편먹으로 접읍시다. 간다. 쓰리, 투, 원, 뀨! 에헤이, 필요 없고, 아이, 못 사잖아. 한 번 더, 더 할까, 여기서? 이거 나중에 미래를 위해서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